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인 오늘은 곳곳에 약한 눈이나 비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평년과 비슷한 수준으로 출발했는데요. 낮부터는 찬 공기가 들어오면서 쌀쌀하겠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오늘 날씨 살펴보시죠. 오늘은 중국 북부지방에서 남하하는 고기압의 가장자리에 들어서 가끔 구름 많겠고 중부지방과 일부 남부지방은 오전에 서해상에서 남동진하는 약한 기압골의 영향을 받아서 흐리다가 차츰 벗어나겠습니다. 오늘 아침까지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남부, 충청도와 전라도, 경남 서부 내륙, 제주도에 일 센티미터 내외 눈이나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고 서울과 경기 북부에는 산발적으로 눈 내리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평년보다 이에서 사 도가량 높은 기온 분포를 보이고 있지만 낮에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들어오면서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지겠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강원 산지와 해안을 중심으로는 강한 바람 불겠으니 안전사고 없도록 시설물 관리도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도 중북부 지역에 눈 소식 있겠습니다. 오늘 낮 찬 공기가 들어오면서 목요일까지 찬바람 불겠고 춥겠으니 이번 한 주는 옷차림 더 따뜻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새벽과 아침에 눈이나 비 내리는 곳에서는 도로가 미끄럽거나 가시거리가 짧을 수 있겠으니 출근길 교통안전에 더욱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